아빠, 있잖아, 있잖아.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
나 결혼하려고, 진우 씨랑. <laughs>
아이고, 그래? 진우가 프로포즈 했어?
응, 오늘.
아휴, 축하해, 우리 딸. 네 엄마가 살아있었으면 진짜 좋아했었겠다.
<laughs> 아빠가 두 배로 좋아해주면 되지 뭘.
그래, 그래, 우리 딸. 아이고, 혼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걱정이네.
혼수 걱정할 게 뭐 있어. 우리 집에서 계속 살 건데?
응?
난 계속 아빠 모시고 살 거야. 아빠 혼자 어떻게 지내려고.
에휴, 그래도 그런 게 아니지. 결혼하면 시부모님 모시고 살아야지.
이미 진우 씨랑 얘기 끝냈어. 아빠 모시고 살기로. 진짜 좋은 사위지?
아이고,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처가살이를 다 하겠다는 사위를 보고. <laughs>
그러니까 아빠는 걱정 말고 가만히 계세요. 알았지? 결혼 준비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그럼 아빠는 우리 사위 차나 좀 바꿔줘야겠다. 독일제 정도면 되겠지?
진짜?
몸이 성치 않아서 뭐 다른 건 못 해줘도 있는 돈 쓰는 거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 내일 진우랑 자동차 매장 한번 가봐. 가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말하고. 아빠가 사줄 테니까.
아싸, 아빠 최고.
우리 결혼은 다음 달 어때?
그렇게 빨리? 아우, 뭘 그렇게 급하게 해.
어차피 간소하게 하기로 했으니까 빨리 하는 게 낫지. 나도 얼른 당신 데려오고 싶고.
<laughs> 그럼 뭐 자기 마음대로 해.
그럴 줄 알고 예식장 예약 다 해놨지롱. <laughs> 아버님 휠체어로 이동하시기 편하게 일 층에 홀이랑 식당 다 있는 대로 예약했어.
고마워. 우리 아빠까지 배려해서. 진짜 감동이다.
에이, 뭘. 장인어른이시면 내 아버지나 마찬가지인데. 당연히 내가 신경 쓰고 잘해드려야지.
결혼하면 나도 자기랑 어머님한테 진짜 잘할게.
난 자기랑 장인어른한테 진짜 잘할게.
<laughs> 예, 지영아. 네, 어머님. 진우한테 얘기 들었어. 둘이 결혼 서두르기로 했다며?
이렇게 예쁜 며느리가 얼른 들어온다니 나도 너무 기쁘다 얘. <laughs> 아, 엄마가 뭐 해줄 건 없을까? 진우한테 들어보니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다며? 이제 내가 엄마 돼줄게. 어머님. 우리 친엄마랑 딸처럼 그렇게 지내자, 아가. 알았지? 어, 네, 제가 진짜 잘할게요. 아이고, 말도 예쁘게 하네. 내가 며느리 복이 타고났나 보다. 내일 시간 있으면 좀 나올래? 예물예단 없이 한다지만 내가 선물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 좀 사주려고 하는데 괜찮지? 어휴, 안 그러셔도 돼요, 어머님. 아니야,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일찍 돌아가시고서 난 엄마 복이 없나 보다 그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아니었나 봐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으이그, 별말을 다. 짜잔! 허니문 베이비예요. <laughs> 어? 어, 진짜야? 어머, 어머, 웬일이니? 날 벌써 할머니를 만든 거야? 아유, 못 살아, 정말. 축하한다, 얘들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와, 진짜 여보 최고. 고마워. 어이구, 어이구, 벌써부터 팔불출이네. <laughs> 아빠, 나 임신했어.
응? 아이, 벌써? 아이고, 뭐가 그리 급해서 벌써 애를 가졌어 그래. <laughs>
응? 아빠는 안 반가워?
안 반갑긴 반갑지 당연히. 아이, 근데 벌써 할아버지가 될 줄은 몰랐는데 열 달 있으면 이제 꼼짝없이 할아버지구만.
<laughs> 평생 아빠 얘기만 할 줄 알았어?
안 되겠다. 오늘은 친구들 불러서 한 잔 거하게 마시자고 해야겠어.
그럼 내가 얼른 들어가서 안주 만들어줄게.
아니 아니야. 오늘은 한서방이랑 좀 놀다가 들어와. 안주는 그냥 시켜 먹을게.
에이, 그래도.
녀석아, 친구들 앞에서 손주 생겼다고 자랑해야 되는데, 아이, 너까지 있으면 아빠가 민망하잖아. 에이, 그 마음도 몰라주고.
아, <laughs> 알겠어. 그럼 오늘은 어머님 집에 가서 저녁 먹고 들어갈게.
에이, 그래 그래. 사부인한테 예의 바르게 잘하고, 알았지?
으이그, 걱정도 팔자야. 내가 좀 잘하려고? 누구 딸인데.
그래 그래.
여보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나 부장한테 또 깨졌어. 진짜 악마 같은 놈. 맨날 나만 괴롭혀. 또? 아니, 그 부장은 진짜 왜 그런데? 우리 자기한테만. 진짜 회사 확 때려치우고 싶다. 자괴감 들어 맨날. 출근할 때도 막 쓰러질 것처럼 막 숨 막히고 어지럽더니 나 이대로 괜찮을까? 공황장애 막 이런 거 아닐까? 헐, 그 정도야? 어떡해. 그냥 속 편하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사업이나 하면 좋겠다. 에이, 그래도 맨날 월급 받던 사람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사업을 하겠어. 사업도 진짜 신경 쓸 거 많대. 그래도 적어도 이런 악마 같은 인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진 않겠지. 아, 맞다. 당신 유 차장님 알지? 작년에 그만두셨던. 어, 알지, 알지. 자기랑 같이 밥 먹은 적 있잖아. 그분 얼마 전에 연락 왔거든? 대박! 요즘 프랜차이즈로 완전 떼돈 벌고 있대. 근데 지점 하나 더 내려고 하는데 혹시 나보고 해볼 생각 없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땐 그냥 별 생각 없이 안 한다고 했는데 나 그거 해보면 어떨까? 나 진짜 잘할 자신 있는데. 프랜차이즈? 응, 요즘 완전 유행하는 무인점포라 딱히 신경 쓸 게 많지도 않고 돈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 오억이면 점포 한 두세 개 굴리면서 꿀 빨 수 있겠던데? 그럼 그 시간 동안 나도 아버님 더 잘 모시면서 여행도 같이 다니고 하면 좋지 않겠어? 오억? 우리가 오억이 어딨어. <laughs> 아버님이 좀 도와주실 수 없으시려나? 아니다. 그냥 못 들은 걸로 해. 아버님 재력이면 뭐 당연히 오억 정도야 껌값이시겠지만 그래도 그걸 바라면 안 되지. 그냥 죽으나 사나 직장이나 다녀야겠다. 지영아, 아까 너랑 한서방이랑 카톡하는 거 봤다. 아, 그랬어? 아빠 졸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 돈 아빠가 해줄 테니까 한서방 회사 그만두라고 그래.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건강이 우선인 법이고 무슨 일이든 사람이 좋아야 하는 거야. 사람 스트레스 받으면서는 건강하게 일 못해. 그러니까 한서방 회사 그만두고 사업 한번 해보라고 그래. 에이, 그래도 어떻게 그래. 아니야, 아빠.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그냥 아빠 말대로 해. 아빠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우리 사위 결혼하고 내 수발 들면서 고생만 하고 있는데 아빠가 그 정도는 해줘야지. 그래야 아빠 마음도 편하지. 아이, 참. 어차피 나 죽으면 내 재산 다 너네 건데 그냥 미리 땡겨받았다고 생각해. 알았지?
그런 말을 왜 해, 아빠. 아빠가 왜 죽어? 아이고, 우리 울보 또 눈물 터지겠네. 그냥 하는 소리야, 그냥 하는 소리. 네 아빠 안 죽고 오래오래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알았어. 여보, 아빠가 돈 해주신대. 응? 어, 정말? 아버님한테 말씀드렸어? 아니, 그게 아니고 어쩌다가 아빠가 우리 대화 내용 봤나 봐. 먼저 해주신다고 하더라고. 괜히 죄송하게. 오늘은 일찍 퇴근해서 아버님 좋아하시는 꼼장어에 한잔 해야겠다. <laughs> 그렇게 좋아? 아니 뭐 꼭 그렇게 좋다기보다는 마음이 감사해서 그렇지 마음이. 평소에도 맨날 때 되면 용돈 주시고 귀하게 생각해 주시는데 이렇게 또 사업 미천까지 대주신다니. 장인어른 하나는 진짜 잘 만났지? 이게 다 내 덕이야. 알았어? 에헴. <laughs> 알았어. 나 지금 일 호점 와 있는데 당신 어디야? 응? 아, 나 약속 있어서 잠깐 다른 데 와 있어. 왜? 점포 관리하러 간다더니 이게 뭐야. 바닥에 쓰레기 막 굴러다니고 제품도 막 고장나 있고. 아, 그래? 아이, 몰랐네. 내가 이따 처리할게. 요즘 무인 점포들 많아서 진짜 관리 잘해야 돼. 알았지? 아, 알았어, 알았어. 걱정 마. 잔소리 그만하고 얼른 집에 들어가서 아버님 돌봐드려. 나 오늘 늦으니까. 알았지? 어? 아, 어. 예, 아가. 네, 어머님. 곧 김장해야 되니까 배추 좀 사다가 우리 집에 절여놔라. 한 백 포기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백 포기나요? 저 혼자요? 저 이제 만삭이라 몸도 무거운데. 아이고, 뭔 세상에 혼자 임신한 것처럼 유난이야. 나 때는 애 낳기 전날까지 배추 박스채로 나르고 그랬어. 유난 떨지 말고 배추 절여놔. 알았지? 어, 네. 아이, 그리고 젓갈도 좀 종류별로 사다 놓고. 집에 젓갈이 다 떨어졌다. 대충 마트에서 사지 말고 저기 나 가는 시장 알지? 거기 가서 사와. 어, 네. 여보. 응? 어머님이 배추 백 포기 사다가 절여놓으라고 하시는데 당신이 좀 도와줘. 나 혼자 백 포기를 어떻게 사? 인터넷 주문하면 되잖아. 어머님이 싫어하시잖아. 그리고 설령 인터넷 주문을 한다 해도 그거 갖고 들어오는 것도 일이야. 나 바쁜 거 알면서. 일단 뭐 배달 주문하고 들여오는 건 도와주든지 할 테니까 미리 연락해. 어, 알겠어.
여보, 빨리 병원으로 좀 와줘. 아빠가 쓰러지셨어. 뭐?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어떠신데? 일단은 수술실 들어갔는데 나 무서워. 알았어. 얼른 갈게.
아, 여보, 왜 아직도 안 와?
아, 일이 아직 안 끝나서. 왜? 아버님 위독하셔?
아니, 그건 아니고 다행히 회복 잘 되고 있대.
아, 응? 아니, 다행이라고.
아무튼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만 지켜보고 괜찮으면 퇴원해도 된대. 아, 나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그래, 그래. 아버님 퇴원하시면 모시고 공기 좋은 데라도 좀 다녀와.
난 그러고 싶은데 아빠가 건물 관리 때문에 영 자리를 안 비우셔서 문제지. 일주일 그까짓 거 쉰다고 뭔 일 생기는 것도 아닌데.
어이구, 그런 건 내가 해주면 되지. 사위가 괜히 있어?
아, 진짜? 진짜 자기가 해줄 거야? 아, 그럼 너무 고맙지. 그럼 아빠도 믿고 간다고 할걸? 아빠한테 얘기해봐야겠다.
그래, 그래.
아빠, 내일이면 아빠 퇴원인데 우리 어디 공기 좋은 데로 바람이나 쐬러 갔다 올까?
아유, 갑자기? 아이, 건물 관리는 어쩌고?
에이, 그거야 한서방이 하고 있으면 되지. 그이가 하고 있겠대. 먼저 얘기하던데? 아빠 모시고 좀 쉬고 오라고?
아이고, 역시 우리 사위뿐이네. 그래도 건물 관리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아무리 짧게 하는 거라고 해도.
걱정 마. 그 사람 잘할 거야.
하긴 우리 사위만큼 든든한 사람이 없지. 그래, 그럼 가자.
응, 응. 내가 다 예약해 놓을게. 여보, 아빠도 좋다고 하셔서 나 아빠 모시고 시골 고모집에 갔다 오려고.
그래, 그래. 편하게 좀 쉬다가 와.
고마워, 항상.
고맙긴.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한 달 정도 있다가 올 건데 괜찮겠어?
그럼 걱정하지 마. 집 잘 지키고 아버님 건물도 잘 지키고 있을게.
<laughs> 알겠어.
딸, 집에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 한서방 밥은 어쩌고 있대?
에이, 알아서 잘하고 있겠지.
아이, 그래도 그런 게 아니야. 부부가 너무 오래 떨어져 있는 것도 안 좋아.
그런가? 알겠어. 서프라이즈로 한번 얼굴이나 비치고 와야겠다.
그래, 그래.
아이고, 우리 아들 얼굴이 다 상했네. 지영이 걔는 뭐하고 너 혼자 이렇게 삐쩍 말라있어.
지영이 여행 보내놨어. 장인이랑.
아이 뭐 여행. 넌 쇠 빠지게 고생하고 있는데?
없는 게 차라리 나아. 볼 때마다 열불이 터져서 진짜.
하긴 네 마음도 그렇겠다. 아니 그놈의 노인네는 뭐 그렇게 이생에 미련이 많아가지고 쓰러지면 일어나고 쓰러지면 일어나고 뭔 오뚜기도 아니고. 아휴.
지겨워 죽겠어. 도대체 언제까지 살랑거리면서 이 노릇 해야 되는지.
예, 나도 힘들다. 며느리한테 아주 그냥 알랑방귀 끼어가면서 비위 맞춰주기 힘들어 죽겠어. 그놈의 노인네는 빨리 뒤질 것이지. 왜 여러 사람을 괴롭혀?
그래도 이제 건물 관리도 슬슬 내가 시작했으니까 좀만 있으면 다 내 거 될 거야. 걱정하는 척 좀 하면 분명 내 앞으로 명의 이전 해줄 거고 명의 이전 절차 끝나면 바로 이혼해야지.
그래 그래. 예림이었나? 아가씨 이름이? 아주 그냥 집안도 좋고 싹싹한 것이 마음에 들더라.
그치? 대학병원 병원장 딸이라 그런지 품위도 있고. 뭐 나 지금 이런 거 상황 알면서도 괜찮다고 쿨하게 나오니까 얼른 정리하고 예림이한테 가야지.
아이 그래. 예림이 마음 변하기 전에 단단히 붙들어도. <laughs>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어? 저, 여보.
얼마나 신나고 즐거웠으면 내가 있는 것도 모르고 어머님이랑 작당모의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하고 계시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됐다 진우야. 어차피 말 나온 거 그냥 시원하게 얘기나 해보자. 솔직히 네가 우리 아들 같은 사람 어디서 만나겠니? 복이 터졌지 아주. 애초부터 니네 집이 뭐 재산 빼면 볼 게 있긴 했어. 이렇게 인물 좋고 성격 좋고 직업 좋고 뭐 하나 빠질 거 없는 사람 데려갔으면 재산 정도는 당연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직업이요? 저희 아빠 돈으로 차린 그 무인점포요? 아이 어디 그뿐이니? 네 아버지한테 좀 잘했어 얘가. 그렇다고 내가 부담을 주기랬어. 시월도 부담 없이 내 아들 부려먹어가면서 지 아빠 호강시켜줬으면 감사한 줄 알아야지. 어디서 파락파락 대들고 있어. 당신이 말해봐. 진짜 우리 아빠 재산 보고 결혼했어?
어? 어? 아, 그게... 아, 그래 맞아. 내가 미쳤냐? 재산도 뭣도 없는 집안으로 장가가서 종노릇하게? 재산이라도 있으니까 입안에 혀처럼 굴어준 거지.
뭐? 종?
당신이 우리 아빠 똥오줌을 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 아빠가 사리분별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리 좀 불편하신 것뿐인데 그것 좀 도와드린 것 같고 종노릇? 아이고, 그래도 치아버지라고 병신아버지 편들고 있네. 뭐라고요? 아이, 맞잖아, 병신아버지. 장애 등급이 몇 등급이랬지? 아, 요즘은 뭐 등급 바뀌었다더라. 아, 뭐 어쨌든 혼자 거동도 못하는 노인네랑 같이 살면서 도와줬으면 종노릇한 거 맞지 뭘. 너 모르나 본데 벌써 아버님, 아니 네 아버지 건물 사람들은 다 내가 새 주인인 줄 알아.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나한테 넘기는 게 낫지 않겠어? 좀 있으면 숨 넘어갈 노인네한테 두느니 나한테 맡기는 게 낫지. 대신 내가 다만 월 얼마라도 네 아버지 생활비는 좀 줄게. 적손한다 생각하지 뭐. 아이고, 우리 아들이 이렇게 마음씨가 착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뭐? 너 우리 엄마한테 뭐라 그랬어 지금? 지랄하고 자빠졌다고 이 호로 새끼야. 내가 너 같은 새끼를 못 알아보고 결혼한 게 천추의 한이다 한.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아, 어머, 아유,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네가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배는 남산만큼 불러가지고 뭐 어쩔 건데? 애는 제가 키웁니다. 당신 같은 또라이들한테 내 새끼 맡길 생각 없고요. 그리고 우리 아빠 재산? 가져간 오억에 그걸로 차린 무인점포까지 전부 뺏어올 거야. 소송을 해서라도. 아, 뭐? 이 정도로 놀라면 섭섭하지. 너 바람도 피웠나 보더라? 예림이? 대학 병원장 딸 중에 예림이라는 이름 흔하진 않을 거고. 그년한테 상간녀 소송 소장도 갈 거라고 좀 알려줘. 네 상황 알고도 만났다니 빼박이네? 야, 예림이는 건들지 마! 넌 좀 닥쳐 이 새끼야. 예림이는 건들지 말긴 개뿔. 그년부터 건들 거야. 그 병원에 소문 다 낼 거고 그년 아빠고 엄마고 죄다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할 건데. 너 그래도 그 집안이랑 결혼할 수 있겠냐? 야! 이 개 같은 새끼들. 너나 네 엄마나 똑같아. 뭐? 언제 뒤지냐고? 니들이 먼저 내 손에 뒤진다 이 개 호로 새끼들아. 저는 당장 이혼 소송을 청구했고 법원에서는 받아들여졌습니다. 위자료 소송도 물론 승소했죠.
이제 남은 건 저희 아빠가 대준 그 사업자금이랑 그 자금으로 연 가게들 반환 소송뿐인데 변호사 말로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되겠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다고 하네요. 그날 이후 저는 곧바로 남편의 상간녀 신상을 알아내어 그 여자 아빠가 일한다는 병원에 병원장 딸이 상간녀라고 소문냈고요. 그 덕에 제 남편과 그 여자의 혼담도 깨졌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제 복수는 이제 시작입니다. 어딜 가든 누구를 만나든 이 추악한 모습들을 낱낱이 알려서 단 한순간도 행복할 수 없게 만들 거예요.